안녕하세요. KT 팬페스티벌 투수조 사인회 당첨돼서 다녀왔어요. 네, 너무 떨려요.
안녕하세요.
사인회는 처음이에요. 준영 선수의 위즈TV 단독 고프로가 주어져 있어요.
단독샷이 되셨네요. <laughs>
이거 영상 기대돼요. 준영 선수 so shy boy거든요. 준영 선수 앞머리는 커튼인가요? 노래 부를 때 앞이 제대로 보이나 궁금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섹시 보이 원상현 선수예요.
브릿지만 넣은 거예요?
머리에 브릿지를 넣었나 봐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잘생겨진다는 말에 기분이 좋아지는 귀여운 보이예요. 다음은 안녕하세요 장안문 지킴이입니다의 고영표 선수예요.
오늘 참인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사인해 주시고 펜을 꼭 잡고 계시길래 돌려받았어요.
팬은 기부인가요, 혹시? 팬은 기부인가요?
왜냐하면 나 흰색 펜 한 개밖에 없어요.
<laughs>
유유. 저 용익이 친구 되게 좋아해요. 상대 선발 보고 걱정이 앞섰는데 용익이 친구가 이겼어요.
승투할 때 너무 좋았어요. 승투할 때 너무 좋았어요.
나 그때 행복 max였어요. 우리 내년에는 더 자주 봬요.
감사합니다.
결혼 아주 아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우리의 세이브상 영형 클로저예요.
안녕하세요. 지금 감독 추천으로 갔다 오시는. <laughs>
올스타 카드에 사인 받았어요.
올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리면서 힐끔힐끔 쳐다보는 그의 눈에 설렜어요.
이거 뽑았어요. 좋아요.
So sweet하게 내 이름 물어봤어요.
예빈이요.
심쿵.
감사합니다. 올해도 고생 많으셨어요.
대형준 최고.
안녕하세요.
큰동현 선수가 등장했어요. 귀여워요.
올해 수고 많으셨어요.
저글링은 끝까지 성공 못한 동현 선수예요.
감사합니다.
연습해서 나중에 개인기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글링은 끝까지. <laughs> 정은수 안녕하세요.
야수조 많다고.
보고 싶었어요.
투수조에 자진해서 와주는 주장이에요.
언제 오나. <laughs> 감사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계약서 들고 올 걸 그랬어요.
네, 우리 주장 사인회라는 소리를 장난인 줄 알아요.
내년에도 잘 <laughs>
우리 진짜 진심이에요.
좌깨가 등장했어요.
안녕하세요. 원석 선수.
올해 우리한테 와서 엄청 잘해줬어요.
이거 뽑았어요.
아주 칭찬해요.
감사합니다. 올해도 수고 많으셨어요. 내년에도
게스통이라 그런지 오늘 활약이 너무 기대돼요. 귀한 민혁 씨의 하트예요. 나도 유니폼에 사인 받고 싶어요. 유. 행복한 사인회 끝.